제가 문제는 하면 경제다, 정답은 투표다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경제다! 정답은 투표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문제는 경제다! 정답은 투표다! 됐습니까? 예, 고지창 마치고 자리에 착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이런 뜻깊은 행사를 개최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경제살리기 광주 전남 국회의원 후보자 연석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김종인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과 함께 광주 전남 경제살리기 공약 발표가 있겠습니다.
4.13 총선을 앞둔 광주에서의 경제살리기 선언문을 일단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10대 국회의원 선거, 20대 국회의원 선거가 시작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부터 힘차게 광주 전남의 시민들과 더불어 가장 먼저 전진하려고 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 8년, 새누리당 정권 8년간 우리 광주 전남의 시민들과 전국의 국민들은 온갖 소외와 경제적 고통을 겪었습니다. 소수의 재벌들만 살아남는 특혜경제, 기득권 세력에게만 유리한 불평등 경제, 청년부터 노인까지 미래를 걱정하게 하는 불안한 경제가 새누리당 8년이 만들어 놓은 우리 경제의 현주소입니다. 그럼에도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과 집권당은 야당과 국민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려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는 썩어 문드러지고 있는데도 박근혜 정권은 패권 다툼과 정치 권력 강화에만 여념이 없습니다. 이제는 바꾸어야 합니다. 나홀로 경제를 끝내고 함께 잘 살 수 있는 더불어 경제로 바꿔야 합니다. 이번 총선에서 박근혜 정권이 저지른 경제정책의 실패를 국민이 심판해 독선적이고 오만한 정권의 독주에 제동을 걸어야 합니다. 강한 야당만이 독재를 견주할 수 있고 이기는 야당만이 민생경제를 살려낼 수 있습니다. 분열되고 흐트러진 야당이 아니라 준비된 제1야당, 경제를 살릴 능력과 의지가 있고 사람과 정책이 준비된 유일한 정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힘을 실어줘야 할 때입니다. 국정 전체를 아우르며 견제할 수 있는 야당이 없다면 박근혜 정권의 경제 만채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완전히 실패한 박근혜 정부의 경제정책을 대신해 든든하게 국민들을 지켜줄 수 있는 수권정당, 국민과 더불어 이 시대의 불평등을 해소하고 더불어 잘 사는 경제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더불어민주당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경제이기에 20대 총선은 경제선거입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희망선거입니다. 광주 전남 시민의 손으로 우리 국민의 힘으로 박근혜 정권의 실패한 경제 틀을 깨고 다시 한번 국민들의 삶의 희망을 노래할 수 있는 경제 주권 회복의 선거입니다. 재벌 경제가 아니라 민생 경제, 불안 경제가 아니라 공정 경제, 양극화 경제가 아니라 평등 경제로 나아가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시대적 과제이자 국민의 명령인 불평등 해소와 포용적 성장을 실현할 수 있도록 다음 네 가지를 약속드립니다. 첫째, 국립아시아문화전당 활성화 및 7대 문화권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자동차 100만 대 생산기지 조성 등 미래 먹거리 산업 육성을 통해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셋째, 후계 농업 경영인 육성사업 융자기간 연장으로 안정적인 농업정착 여건을 마련하겠습니다. 넷째, 호당 농가소득을 도시근로자 가구 대비 80%까지 높여 농업인의 삶의 질을 향상하겠습니다. 국민과 더불어 나아가겠습니다. 국민의 굳건한 신뢰를 받는 1등 정당이 되겠습니다. 반사이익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정책과 비전으로 정면 승부하겠습니다. 국민께 희망을 드리는 경제정당, 국민이 안심하고 기댈 수 있는 수권정당이 되겠습니다. 2016년 3월 27일 더불어민주당 광주 전남 국회의원 후보자 일동.
네, 다음은 오늘 참석하신 후보자님들 소개와 함께 인사 말씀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주 지역부터 선거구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남갑의 최진 후보님 소개와 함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최진입니다. 예, 저는 이번 광주에서 새로운 변화가 일 때 대한민국 전체가 변한다는 각오로 이 지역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쌓아올린 대통령 리더십의 전공을 살려서 광주가 새롭게 변하도록 제 모든 것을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8명이 각자 다양한 그런 전문성을 서로 힘을 합쳐서 똘똘 뭉쳐서 광주를 변화시키고 나아가서 대한민국 전체를 변화시키는데 일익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동남을 선거구 이병훈 후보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남을의 이병훈 예비후보입니다. 호남 정치 부활이다, 내년에 정권교체가 그런 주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차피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우리 김종인 위원장님을 모시고 새로운 혁신안으로 새롭게 거듭난 당이고, 어차피 저쪽은 기존 정치인들이 새 정치를 부르짖으면서 구태를 다시 반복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우리 후보들이 열심히 해서 내년에 정권교체의 초석도 마련하고 이 나라 정치에 새로운 전기를 만드는데 모두 힘을 합쳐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구을의 양향자 후보님.
정치는 신인이지만 때가 전혀 묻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정권과 대립각을 세우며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인지 우리 광주 시민이 판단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호남의 분열, 정치의 분열을 해놓고 호남 정치의 복원을 하겠다고 하는 그 말은 믿지 않습니다. 저는 경제의 복원을 하겠습니다. 기업 유치, 일자리, 청년들의 삶, 그 부분은 우리 더불어민주당 8명의 후보가, 광주의 8명의 후보가 똘똘 뭉쳐서 광주의 경제를 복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북갑의 정준호 후보님 인사 말씀과 함께 다짐 말씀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북구갑 정준호 후보입니다. 다들 37세의 젊은 청년 변호사가 광주 지역에 공천이 된 의미가 과연 어떠한 의미인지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후보자 본인이 이야기로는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묵은 때를 걷어내고 더욱 새롭게 미래지향적으로 출발하겠다는 의지를 바로 광주에서부터 시작하겠다는 그 의지를 강력하게 표명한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발로 뛰고 참신한 이미지로 선거운동을 매진하여 그 소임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북구을의 이영석 후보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박근혜 정부 3년의 경제지표 너무나 암울합니다. 가계부채는 1200조를 넘어섰습니다. 국가의 재정적자 규모 95조를 넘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12.5%에 달하고 있습니다. 수출은 15개월째 급감하고 있습니다. 경제 살려내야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함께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토요일이어서 영봉동 상가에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거의 3분의 1 수준으로 고객들이 급감했다고 합니다. 광주 경제도 어렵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광주 경제 살려내겠습니다. 여기에서 발표했던 자동차 100만 대 생산도시, 제가 경제부시장 시절에 추진했던 사업입니다. 반드시 조기에 달성해서 광주의 청소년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광주 경제를 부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밸리 그리고 문화클러스터 가치 3대 밸리를 더불어민주당이 조기에 광주의 새로운 신성장 동력으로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서구갑의 송갑석 후보님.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광주 서구갑 송갑석 후보입니다. 저희는 광주 8개 전 지역에서 국민의당과 달리 전 지역이 신인들로 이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정치개혁을 요구했고 또 인물교체를 요구하고 그리고 그 힘으로 정권교체를 요구하는 광주 시민들의 여망에 부응해서 저희 8명의 후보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저희 서구갑도 그 어느 곳보다 정권교체, 인물교체, 그다음에 새로운 정치에 대한 그 뜨거운 열망을 안고 힘차게 맨 앞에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래서 승리를 이끌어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광산갑의 이용빈 후보님 말씀 순서입니다.
광산갑 후보 이용빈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광산갑의 삼선 현역 의원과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만년 야당, 정권교체의 무력한 야당으로 표현하면서 실제로 책임을 져야 할 분이 탈당을 해서 정권교체를 유보하고 기득권 안주에 연연하고 있는 그분들을 꼭 심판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가 문제입니다. 저는 민생복지주치의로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 영입됐습니다. 민생경제의 주체는 서민과 중산층 그리고 강소 중소기업들의 창조 혁신 경제를 통해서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100만 대 설비 꼭 도와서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성장의 과실을 서민들과 중산층이 골고루 나눌 수 있는 경제의 평등, 공정경제, 양극화를 꼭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광산을의 이용섭 후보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광산을에 출마한 이용섭입니다. 이번 총선은 전국적으로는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잃어버린 8년을 심판하는 선거여야 합니다. 광주에서는 호남 정치를 분열시키고 위기의 광주 경제를 외면한 분열 세력과 무능한 현역 의원을 심판하는 선거가 돼야 합니다. 광주가 처한 정치적 소외와 경제적 낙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호남의 애정을 갖는 대통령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누가 만들 수 있겠습니까? 전국적 지지 기반과 두 번의 집권 경험 있는 더불어민주당만이 유일한 해법입니다. 김종인 대표 모시고 우리 호남의 국회의원들이 새로운 정권 만들겠습니다. 이번 광주 선거는 진짜 야당 대 가짜 야당의 싸움입니다. 정권 교체 세력 대 분열 세력의 싸움입니다. 참신하고 유능한 후보 대 탐욕적인 현역 국회의원 간의 싸움입니다. 분열 세력과 무능한 현역 국회의원을 심판해 호남 정치를 바꾸고 광주 경제를 살려주십시오. 광주 시민 여러분. 우리는 오늘 부활절을 맞아서 더불어민주당은 수권 정당으로 다시 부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광주 지역은 동구청장 재선거도 치러지게 됐습니다. 홍진태 후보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동구청장 후보 홍진태입니다. 우리 광주 동구는 우리 광주에 있는 다른 4개 구하고 또 전국 어디하고도 다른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약간 부정적인 요소로 도심 공동화가 극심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지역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 긍정적인 요소로는 유일하게 있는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소재하는 도시입니다. 저에게 청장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간의 행정의 전문성과 시청과 중앙정부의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도심 공동화 문제를 해소하는 근본적인 방안을 마련해서 해결하고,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컨텐츠 보관과 운영 방법을 개선해서 문화정책적 측면뿐만이 아니라 도시공학적 측면에서 도심 재생 포인트로서 역할을 하도록 대안을 만들어서 중앙정부에 건의해서 기필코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기회를 주시면 멋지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전남 목포 조상기 후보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목포는 지금 경제적으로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경제를 파탄낸 위에 또 구조적으로 동서간 격차, 소득 불평등이 너무 심해서 전남이 꼴찌를 가는데 그중에서도 목포는 더 꼴찌를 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3대 항구 6대 도시였는데 지금은 국민 항구에 끼느니 마느니 하고 논란을 빚고 있고요. 45위로 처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저희 지역 정치인은 밤낮 탈당이니 무소속이니 입당이니 하고 정치 노름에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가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선거에 경제 목포라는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또 마침 우리 김종인 대표께서 경제 선거로 이끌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서 저는 반드시 목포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경제적으로 일어설 수 있는 계기를 붙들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여수을의 백무현 후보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여수을 지역구 백무현입니다. 여수을은 특정한 인물이 30년간 지역 패권 정치를 하다 보니까 민주주의가 파괴되고 여수의 지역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 백무현이 탈당왕과 낡고 기득권임을 반드시 이번에 심판하여서 여수의 새로운 민주정치에 새 바람을 일으켜서 전남의 제1번지 여수에서 정권 교체의 새 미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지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담양함평 영광 장성의 이개호 후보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넓은 지역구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이개호 후보입니다. 온 국민이 어렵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민들은 더욱 어렵습니다. 하루하루 고단한 우리 지역민들에게 희망을 정치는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희망은 정권 교체라고 생각합니다. 정권 교체를 이루어낼 수 있는 대안 정당 어디에 있습니까? 60년 전통의 우리 더불어민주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사야당, 가짜야당, 준여당, 야당의 발목만 잡는 야당은 야당이 아닙니다. 반드시 더불어민주당 새로운 정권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광주 전남 지역민들의 뜨거운 지지와 사랑이 있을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반드시 정권 교체를 통해서 이러한 질곡에서 우리 광주 전남 지역민 모두가 다시 부활할 수 있도록 4월 13일 가짜 야당에 대한 심판을 될 수 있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후보자 발언 마지막 순서로 영암 무안 신안의 서삼석 후보님 말씀 있겠습니다.
영암 무안 신안 후보 서삼석입니다. 저희 당을 대표하시고 저희 당 후보를 격려하시기 위해서 광주 전남을 방문해 주신 김종인 대표님과 당 지도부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당이 경제를 살리겠다고 마련한 이 자리에서 제가 당이 추구하지 않은 그런 목적을 달성하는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많은 표로 제 자신이 당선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당선이 되어서 경제를 살리겠다는 당의 이념에 충실한 후보가 되겠습니다. 제가 당선이 되기까지는 표는 유권자에게 있지만 그 유권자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가진 분들은 바로 제 앞에 계신 언론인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저희 당에 힘을 좀 주시고 제가 꼭 영암 무안 신안의 후보자가 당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경제 살리기 선언문은 대표님께서 모두 발언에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대표님 마무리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모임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광주 전남 유권자들에게 꼭 드릴 말씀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가 이 전남 이 광주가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지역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5.18 묘역을 갖다 참배하고 왔습니다마는 이 5.18 광주민주화 운동이 우리나라의 정치민주화를 이루게 된 가장 큰 원동력을 제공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민주주의를 맹글기 위해서 노력했던 이 지역에서 야당 분열이라고 하는 것이 생겨났습니다. 그 왜 야당 분열이 생겨났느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지역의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정치인들, 이 사람들이 자기네 기득권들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 어느 한 특정인의 욕구를 편성을 해서 결국은 새로운 당을 만들고 우리 광주 전남의 유권자들을 저는 현혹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광주와 전남의 유권자들이 호남 정치를 분열하는데 앞장을 서야 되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광주 전남 유권자들이 야당 분열 결국 가서 정권 창출을 갖다가 방해하는 역할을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 점을 광주 전남 유권자분들께서 냉혹하게 판단을 해줄 것이라고 믿고 절대로 그러한 야권의 분열의 양상이 지속되는 것을 보지 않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약간의 중앙위원회를 거치는 과정에서 참 죄송스러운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과거로 돌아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제가 더불어민주당을 맡은 지가 지난 1월 15일서부터 약 2개월이 조금 넘었습니다. 이 당의 모양을 가능한 한 빨리 적극적으로 변화를 시키려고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여기 광주 전남에 와서 흔히 듣는 얘기가 뭐냐면은 더불어민주당이 4.13 선거가 끝나면은 옛날과 같은 그런 패권주의적인 정당으로 다시 회귀하지 않을 것이냐 하는 이런 염려를 합니다. 저는 여기 이 더불어민주당의 비상대책위원회 대표로서 그런 상황이 절대 오지 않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광주의 전남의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희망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광주에서 초등학교도 졸업했고 중학교도 다녔고 저도 뿌리가 이 호남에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호남인들이 소망하는 바가 뭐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소망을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제가 완벽하게 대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점을 여러분에게 제가 강조를 하는 바이기 때문에 이번 4.13 총선에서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새싹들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보내줘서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지난 1월 저는 어느 이 호남 지역의 정치인들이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앞으로 이 호남에 뉴 DJ를 탄생시키기 위해서 새로운 싹을 이번 선거에 내보내겠다. 하나 결국 광주에 이번에 입후보한 사람들의 면모를 볼 것 같으면 자기네들 기득권을 갖다가 계속 유지하겠다는 이런 사람들이 전부가 다 후보로 등장을 했습니다. 이 점을 우리 광주 유권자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인식을 하셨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광주와 전남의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선 우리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절대로 야당이 분열된 모습으로 가게는 해주시지 않기를 간절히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